아, 우려낼 대로 우려낸 곰탕 같은 목소리의 그녀 누구일까요? 안녕하세요, 홍자입니다. 저기 뒤에도 다 들리세요? 네! 안녕하세요. 태백 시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홍자 딸내미 왔습니다. 와, 제가 이렇게 태백에 아주 정말 가장 크고 가장 시원한 축제, 어, 한강 낙동강 발원지 태백 축제에 와서 홍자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개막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홍자이가, 네. 아, 정말 홍자가 여기 강원도에는 정말 많이 왔었어요. 어, 기억을 많이 해주시지는 못할 시절이지만 정말 많이 왔거든요. 오는 길에는 멀지만 항상 기분 좋았던 기억이 나는데요. 그 이유는 정말 물 좋고 산 좋고 공기 좋고 오는 길이 정말 힐링이 되는 그런 자체의 어, 강원도였습니다. 태백에 이렇게 초대되어서 너무너무 좋고요. 어, 게다가 우리 서울에도, 제가 사는 곳 서울에도 어, 한강이 정말 빠질 수 없잖아요. 그런 한강과 낙동강의 이 발원지라는 게 어, 태백의 정말 자랑인 것 같고 정말 멋있는 것 같습니다. 어, 홍자 강원도 태백 이 낙동강 한강 발원지 축제에 매년 와도 될까요? 정말이에요? 다시요. 홍자 매년 와도 될까요? 감사합니다. 올 때마다 홍자 정말 힐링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아주 열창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laughs> 홍자 <laughs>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홍자가 또 어, 많은 노래를 어, 사랑을 받았죠. 어, 이 노래도 그런 것 같은데요. 노래 발로 들려드릴게요. 감독님 노래 주세요. 모니터 조금만 더 올려주세요. <laughs> 와, 감사합니다. 와, 정말 어, 홍자가 어, 미스트롯에서 정말 많은 분들이 이제 알아봐 주시는구나 생각이 듭니다. 혹시 풍선 한번 들어봐 주실 수 있어요? 와, 와, 감사합니다. 이야, 감사합니다. 태백 최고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어, 정말 너무 뿌듯한 일이 아닐 수가 없는데요. 홍자, 어, 항상 마음을 다해서 노래하도록 할게요. 어, 홍자한테 혹시 또 듣고 싶은 노래 있으세요? 사랑참. 사랑참 안 부르고 가면 좀 아쉽겠지요? 좀 아쉽겠지요? 네. 홍자, 그러면 사랑참 부르기 전에 이 노래가 꽤나 어렵기 때문에 <laughs> 물 한 잔 먹고 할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어, 여러분들 사랑참 노래 혹시 아세요? 아세요? 그러면 홍자랑 다 같이 불러도 좋을 것 같은데요. 어, 사랑참 불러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여기 가까이 오면 더 여러분들이 잘 보이는 걸 모르고 여기 위에 계속 있었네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여러분 홍자 사랑참 어때요? 여기 여러분들 홍자 사랑참 어땠습니까? 감사합니다. 저쪽에도 잘 들려요? 감사합니다. 어, 여러분들 어, 지금까지는 감상 잘 하셨어요? 홍자가 다음 곡은 좀 신나는 거를 해볼까 하는데 여러분들이 함께 놀아주셔야 홍자가 신이 나서 막 또 앵콜을 할지 말지 결정을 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여러분 준비되셨어요? 이쪽 여러분 준비되셨어요? 여기도요. 여기 준비되셨습니까? 알겠습니다. 이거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노래니까요. 빠짐없이 함께 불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노래 주세요.